당내 사람들을 두루 아우르고 품는 것이 당대표의 역할. 본인이나 좀 다 품으라고 하세요. 뭐 남한테 뭐라고 하고 있어.
그거는 좀 맞는 말이네. 야, 나 진짜 설치하려고 했는데 내가 싫어하는 이제 한동훈이가 설치하라고 해서 나 진짜 안 해. 아니 이게 뭐 만들어도 뭐라 그러고 안 만들면 더 뭐라 그러고 도대체 뭐 어떻게 어느 장단에
아니요.
아니 만들면 안 뭐라 그러는 거지.
맞추라는 거예요. 형수님, 과거에 저희 집 멸치 볶아주신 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나 그거 다시 한번 먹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그때 그 왜 넥타이 메고 왔다니까요.
골라주신 넥타이 오늘 메고 왔어요.
이러면서 그동안의 갈등과 분란을
아.
그 고발 사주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옛날에 우리가 같이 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입 벌리면 뭐 이런 옛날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사실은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
예.
1시간 얘기하면은 55분 윤석열, 5분 정진석, 1분 한동훈이 얘기한 거 아니야 이거.
예.
아, 그래서 1시간
예.
아까 예.
반 했잖아요.
뭐 1시간 반이면은 <laughs> 1시간 20분.
한 2분 정도.
80분은.
<laughs> 1시간 20분 윤석열.
조언 같은 거 하기에는 정치 경력들이 두 분 다 비슷하시지 않나?
그래도 대통령인데요.
아, 좀 다르군요.
아, 다르죠.
아, 그렇군요.
제가 얘기하는 것과 대통령 얘기하는 게 다르지 않겠어요?
아하. 그래서 네네네.
그러니까 그 말의 무게감이 다른 거죠. 같은 얘기라도.
아, 그래서 이제 주로 나누셨던 얘기가 이제 검찰 시절에 다 우리 얼마나 좋았었니 이런 얘기 아마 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 다 너의 사람으로 품어라 이런 얘기를 좀 한 것 같은데 적절한 조언이었을까요?
아, 대통령이 조언을 했으면 그냥 잘 받아들여야지 당대표가 뭐라고 거기다가 뭐 다른 얘기라고 항변을 하겠습니까?
그냥 아, 일단 왜 만난 거예요?
왜 만났냐고요?
네.
한동훈 대표가 만나자고 한 거고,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면 대통령과 나는 신뢰관계가 있어.
대표가 만나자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대통령을 나를 특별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 라고 당내에서 반란군에게 신호를 줄 필요가 있는 거죠.
아.
이제 봐보세요. 반란군들이 이제 아무런 얘기 못 할 거예요.
아, 독대라는 걸 하고 난 이후에는
상징적인 장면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예.
김재원 최고도 언론에 나와서 한동훈 당대표 체제에 대해서 그렇게 비판하지 못할 겁니다.
네.
아.
그리고 문화일보 이현종 논설위원께서 말씀하신 인간말종 장예찬 같은 경우도 이제 더 이상 한동훈을 공격하기는 힘들
아.
아, 인용을 해서 이렇게.
거예요.
아.
아니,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고요.
아, 품격 있는 인용이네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예.
네.
상징적으로 지켜보시고, 그 좀 회담의 내용들은 뭐 많이 알려졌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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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를 좀 들어봤더니 <laughs>
예.
아.
딱 세 가지로 정리해서 보내주더라고요.
아, 화기애애 아니래요?
네.
아, 화기애애요, 맞아.
예, 예.
아, 화기애애 맞아요?
화기애애인데 거기 이제 보내준 얘기를 그대로 읽어드리면, 대통령이 떠들고 정진석 비서실장이 거들고 한동훈은 주로 들었다.
예.
<laughs>
아, 떠들고 거들고 들었다. 아, 이건 이제 언어 유희네요. 예, 사실상 이제 대통령의 네.
제 품격 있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막 좀 이렇게 뭐 좀 가볍게 얘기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
네,
아.
대통령께서 말씀을
아.
대통령 떠들고.
진중하게 당부의 말씀과 조언의 말씀을 좀 많이 하셨고요.
예.
아.
네.
정진석 비서실장이 분위기를 화기애애 만들기 위해서 옆에서 아이고 그렇군요 막 이렇게 좀 거강꾼 노릇을 좀 많이 하셨고
예. 아.
어.
네.
한동훈 얘기 들었고 그런데 이제
한동훈 대표는 할 얘기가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주로 들었던 모양이군요, 이번에도.
그 대통령이 막 얘기하는데 이렇게 잠깐만요 하면서 얘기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예.
아, 그 어쨌든
일단은 이번은 좀 화해하는
네.
음.
사이가 좋다라는 이미지를 줘야 되기 때문에 대통령의 페이스대로
아.
음.
그대로 그냥 인정해 준 것이 아닌가. 근데 정말 잘하셨다.
아. 아.
독대를 했었어야 돼요.
아, 그래요?
독대를 해야 모든 갈등과 분란의 요인들이 한 방에 정리돼요.
음.
음.
그래서 직접 소통이 가장 좋은 거였다.
음.
그래서 잘했다.
아니, 이 사안의 장점을 꼽자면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당내에서도 다른 반란군들이 뭐 목소리 내기 어려워지는 상황까지 온 것 같긴 한데 말씀대로.
네, 네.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제 그게 똑같이 단점으로 작용하는 거는 이제 한동훈 대표라는 사람의 어떤 뭐 정치적인 뭐 무대라고 할까, 혹은 뭐 역량 이런 걸 이제 발휘하기가 대통령과 좀 약간 부딪히면서 뭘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이제 한동훈의 정치인으로서의 뭐가 생기는 것 같은데 그게
부딪히면서 차별화하는 것은 하책 중에 하책이에요.
예. 아, 그렇습니까?
어.
그냥 대통령 만나서 설득하면서 자기 페이스대로 이끌어가는 것이 상책 중에 상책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중요한 성과를 이끌어냈잖아요.
네네.
대통령께서 아니 뭐 당직은 당대표가 알아서 하십시오.
예.
이렇게 이끌어낸 거잖아요. 이게 바로
아.
예.
정치력이고 협상력이에요.
음.
아.
그냥 안 만나면서 둘이 안 만나면서 뭐야 나 당대표 됐는데 내가 정정식 정책위장 내가 바꿔야지.
음.
왜 대통령실에서 왜 윤핵관들을 동원해서 왜 나를 공격해?
네. 음.
이거는 정치가 아니죠. 싸움이죠.
네.
네.
그래서 저는 한동훈 대표가 첫 스타트는 잘 끊었다.
네. 네.
아, 그럼 정점식
어.
잘했다.
정책위의장은 바뀝니까?
예를 들면 지금 긴박하게 좀 얘기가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데
예.
네.
아침 10시부터 사무총장하고 원내대표랑 비서실장하고 모여가지고 좀 회의를 한 모양이에요.
어. 네.
음.
어.
그러면서 10시 20분부터 추경호 원내대표와 정정식 정책위 의장이 단독 면담에 들어갔대요.
음. 음. 네.
음.
아, 지금 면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면담 끝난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음.
10시 20분부터 이제 면담이 들어갔고
어.
네.
다음 주에 한동훈 당대표가 5선급 이상 중진 의원들과 좀 면담을 쭉 잡아놓은 모양이더라고요.
음.
네, 네.
음.
거기서 좀 여러 가지 지도부 구성과 관련해서 논의할 가능성이 크고 오늘 일정이 지금 없는 모양입니다.
음.
네.
한동훈 당대표. 그래서 정정식 정책위 의장을 좀 먼저 만나서 좀 여러 가지 퇴로의 길을 열어주고 정정식 정책위 의장은 당대표에게 인사에 대한 부담을 주지 않겠다라는 메시지를 내면서 자진사퇴할 가능성이 좀 높아
음흠. 네. 음. 네.
근데
보인다.
네네네.
언제부터 우리가 정책위의장에게 퇴로까지 만들어주면서 정책위의장을 교체했나 그런 생각이 좀
<laughs> 음.
근데 그런 예가 있죠.
들긴 하는데. 예.
김기현 당대표가 됐을 때도
예.
네.
성일종 정책위 의장 같은 경우에
예, 예, 예.
네.
김기현 당대표랑 사전에 좀 면담을 하고 본인이 조금 이제 저 이제 그만둘게요 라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그런 예가 있기 때문에
네. 예, 예, 예. 네.
음.
정책위 의장 자리가 이번에 핫한 이슈였잖아요.
예.
네.
그래서 또 너무 막 모욕감 주면서 쫓아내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좀 부드럽게 처리하려는 생각이 많은 모양입니다.
네. 네. 요 말씀들을 조금 한심하다는 표정으로 쭉 지켜보신 우리 김준일 평론가님.
네.
나 한심해?
예.
뉴스
한
읽혔어요?
비공감.
제 표정이?
네.
네, 너무 좀 한심한 표정이시라.
예.
예.
5분 동안 얘기했는데 나 한심한 거야?
아니 뭐 잘 됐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이게 이제 그럼 누구의 입장에서 잘 된 것인가 이거를 좀 제가 묻지 않을 수 없고, 그러니까 우리 장성철 소장님 제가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는 분인데 항상 말씀하신 게 내가 뼛속까지 보수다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이 뼛속까지 보수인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아.
세포까지, 세포.
아, 적혈구 하나하나.
예, 이 하나하나가 다 보수다.
예.
헤모글로빈.
자,
네.
결국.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윤한야합이에요.
예.
뭘 또 야비해요.
윤한 야합이다.
아,
독대 얘기를 한 거를
아, 야합입니다.
야합.
무슨 협상이지.
왜 그러냐면은 자, 보십시오.
응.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후에 이제 한동훈 입장에서는 본인의 지배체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응. 응.
예.
이제 만나서 이제 대통령의 일종의 신임을 얻은 거잖아요.
예. 예, 예.
자, 채상병 특검 어떻게 할 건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물어보죠.
그럼 한다고 했는데 이분이.
뭐 하기는 뭘 합니까? 이미 장동혁 최고도 그러고 다 이거 이제
예.
네.
우선순위 아니다. 이거 뒤로 물을 일이다. 이렇게 다 했잖아요.
아.
결국은 민심에 올라타겠다.
음.
대통령 민심 그 사람들의 어떤 반응에 부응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이게 다 뻥이었다, 구라였다라는 게 지금 입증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국민
아, 결론 난
결국은.
아니
거예요?
눈높이 요것도 구라다.
결론 나지 않았잖아요.
아직 결론 안 났지만은 지금 이건 사실상 저는 한 90도는 아니고 75도 폴더 인사하고 비슷한 거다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75도는 거의 백화점급인데요.
예, 뭐 예.
네.
<laughs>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뭐 이 정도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아니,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보수 입장에서는 이제 야 한동훈 체제가 이제 잘 굴러갈 거고 당 이제 문제가 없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음.
음.
국민들 모든 국민들 제가 뭐 민주당 지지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론조사 해보면 채상병 특검 빨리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음.
네.
음흠.
뭐 김건희 특검도 이제 여론이 높습니다. 이거 할 수 있나요 지금 한동훈이?
음.
지금은 저희 독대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시고 채상병 특검은 좀 독대 얘기 끝난 다음에 어떻게 될 건가 전망을 좀 해야지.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이 큰 틀에서의 국민
예.
독대의 의미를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75도 폴더 인사라고 야합이고요.
야합이래요. <laughs> 아.
네.
이게 저는 그렇게 봐요.
어.
독대에서 풀어나간 여러 가지 현안 문제들에 대해서도 좀 평가도
그러니까
아,
해주시고.
풀어나간 게 뭐가 있냐. 아니 그러니까 내용이 풀어나간 게 없잖아.
제2부속실도 뭐, 네.
윤석열 대통령이 당내 사람들을 두루 아우르고 품는 것이 당대표였고 본인이나 좀 다 품으라고 하세요. 뭐 남한테 뭐라고 하고 있어.
그거는 좀 맞는 말이네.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
예.
1시간 얘기하면은 55분 윤석열, 5분 정진석, 1분 한동훈이 얘기한 거 아니야 이거.
예.
아, 그래서
아까
예.
1시간 반 했잖아요.
뭐 1시간 반이면은 <laughs> 1시간 20분,
한 2분 정도.
80분은.
1시간 20분 윤석열, 8분 정진석, 2분 한동훈 뭐
시간
2분 얘기했잖아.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시간을?
딱 보면 알지. 윤석열 검찰 <laughs> 그러니까
궁예예요? 궁예? 어? 딱 보면 알다니. 응?
예.
어쨌든 저는 뭐 모르겠습니다. 한동훈을 위해서는 당분간 지도체제가 흔들리지 않고 이제 본인의 당대표 리더십이 공고해지겠지만 국민들을 위해서는 저는 이거는 불행의 전주곡이다.
예. 음. 아, 그래요?
뭐 이렇게 봅니다.
아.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한동훈 당대표가 이제 비대위원장 시절이나 당대표 후보 시절에 항상 했던 말이 있습니다. 내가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가장 잘 안다.
네.
네.
그분들을 어떻게 설득을 하고 회유하고 협박을 해서 성과를 이끌어내는 방식, 로드맵, 이걸 내가 잘 안다.
아, 대통령을 설득할 수 있다.
아, 그럼요.
아,
설득한 거 아니에요. 지금 당직 인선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혹시 그 당직 인선 알아서 해. 오케이. 그 대신 특검은 건들지 마. 요런 합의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여권에 대해서는 삐딱하게 보시고 그냥 지금 그렇게 질문이 그렇게 들려요, 진짜.
아, 제가 그랬나요 혹시? 아니 김준일 평론가의 이제 의혹 제기 이런 거 아니었습니까?
아니 뭐 의혹 제기가 아니라 사실로 사실상 되고 있잖아요. 지금 뭐
아니요.
예.
장동혁 최고위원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한동훈 특검이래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는 지금 입에 안 여는 분위기로 가고 있잖아요.
네.
네.
본인이 약속한 거 지키라는 거예요. 제가 뭐 대단한 거를 요구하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 신발끈을 멜 때도 끝에서부터 매야지 이게 맨 앞에부터 매면은 신발끈을 멜 수가 없어요.
네. 아하.
아, 네.
하나하나 차분히 풀어나간다. 이번 독대의 의미는 양자 간의 신뢰관계를 회복한 거.
아하.
오늘 독대에 관련된 브리핑 중에서 제가 제일 유의 깊게 봤던 대목이 있습니다.
네.
이전에 옛날에 우리 검찰에서 같이 여러 가지 생활하고 활동했던 이랬던 거를 얘기를 나눴다.
네. 네.
과거 얘기를 나눴다.
네.
만찬 때도 그때도 검찰 때 얘기했다고 그러고 같이 기차 탈 때도 검찰 때 얘기했다고 그러고 그냥 약간 맨날 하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여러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것도 여러 사람 많았고.
아닌가?
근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저분도 약간 삐딱하지 않아요?
아, 이거 팩트, 팩트, 팩트.
아.
권성동 의원 말씀 맞네. JTBC 너무 이거 삐딱한 것 같아.
아, 너무 돼 있습니까?
아, 또 그래.
아니에요.
아, 또 회사까지 가고.
그 이슈 꺼내지 마세요.
아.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저는 왜 그걸
<laughs> 네.
네.
유의 있게 봤냐면
네.
네.
사이가 안 좋은 안 볼 거면은 옛날 얘기 안 해요.
네. 아.
아.
사이가 좋아지고 싶으니까 서로 옛날에 우리 김준일 대표 정말 4년 전에 우리 어떤 케이블 TV에 만나가지고 그때 당신은 사회 보고 나는 평론 처음 하면서 벌벌 떨면서 같이 얘기도 하고 도시락 까먹으면서 그렇게 우리 처음부터 합을 맞추고 우정을 맞췄잖아.
아. 아. 좋았던 얘기를.
이러면서 옛날 얘기하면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래서 두 사람이 신뢰 회복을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
신뢰 회복이 첫 번째다.
아.
이거를 나쁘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자주 만난다고 했으니까
네.
네, 자주 만난다.
만나서 한동훈 당대표가 대통령님, 채상병 특검 우리 당안 만들어야 합니다.
네. 음.
이렇게 해서 국민적 의혹 풀어줘야 합니다.
음.
이거 대통령님 뭐 아무런 관여나 문제 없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잘 이거를 정리하고 컨트롤 해가지고 대통령님 잘 모시겠습니다.
근데 그
음.
이런 식으로 설득해야죠.
신뢰가 회복되려면 이제 신뢰가 왜 깨졌는지를 좀 봐야 되잖아요.
왜 깨졌어요, 그럼?
왜 깨졌어요?
몰라, 신뢰가? 그때 신뢰가 깨진 거는 여러 가지죠. 비대위원장 처음 맡았을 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되게 기분 나빠했던 거는 너 출마하지 마.
예. 예.
음.
아,
이거부터 이제
네.
용산에서 그런 오더가
신뢰가 깨지기 시작을 했어요.
네.
예.
내려와서.
왜 왜 나보고 출마하지 말라고 그러지? 나 왜 배지 달지 말라고 그러지?
음.
어.
생각해보니까 견제잖아.
예.
그때부터 이제 슬슬 사이가 금가기 시작을 한 거죠.
음.
아.
그러면서 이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막 뭐 얘기를 하고 이러니까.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있었고.
근데 그 부분도 충분히 본인들이 대화를 통해서 풀 수 있다.
음. 네. 음.
형수님, 과거에 저희 집 멸치 볶아주신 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나 그거 다시 한번 먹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그때 그 왜 넥타이 메고 왔다니까요.
골라주신 넥타이 오늘 메고 왔어요.
이러면서 그동안의 갈등과 분란을 이렇게 좀 막아가는 그렇게 보도 나왔어요.
아. 아, 멸치도 볶아주셨대요? 아, 그렇습니까?
옛날에 나왔고요. 아니 그러니까 뭐 옛날 얘기
예.
대통령이 볶아주신 거 아닌가?
뭐 그랬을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옛날 얘기를 했다라는 게 정말로 우리가 아름다운 추억 이런 거 그 두 분이 그런 얘기 할 분들인가요?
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아.
그런다고 이게 봉합이 될 수준이 아니고 옛날 얘기를 만약에 했으면은 대통령께 한동훈 대표가 이런 얘기했겠죠.
음. 음.
그 고발 사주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옛날에 우리가 같이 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입 벌리면 뭐 이런 옛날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아.
사실은 오늘 그 신동욱 의원이 그
아.
예.
라디오 인터뷰 나왔는데 한동훈 독대 들어가기 전에
네, 네, 네.
예.
야, 윤석열은 내가 제일 잘 알아. 뭐 이제 편하게 얘기한 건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예.
뭘 그렇게 잘할까?
잘 알지.
잘 알지. 여러 가지 같이 했던 이런 것들을 다 잘한다.
음.
예.
전 그래서 이게 되게 봉합이라고 봐요. 진짜로 봉합이라고 보고 야합이라고 보는 이유가
아.
음.
이게 정말로 마음에 들어설까? 결국은 이건 김건희 여사 문제로 지금 틀어진 건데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음.
김건희 여사의 또 최고 존엄 김건희 여사가 지금 마음이 풀어졌을까?
예.
네.
예.
근데 이것까지 저런 식으로 야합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비판하는 것은
예.
음.
조금 좀 과한 비판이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들고, 여당 당대표와 대통령 사이가 안 만나고 서로 갈등, 분란, 대통령은 윤핵관들 시켜가지고 당대표 괴롭히고 그게 국가를 위해서도 좋지 않은 거잖아요.
네네네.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여기 예, 말씀하시죠. 네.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만난 거를 뭐라고 한 게 아니라 채상병 특검 어떻게 할 거냐 본인이 약속한 거 그거
네.
아, 아.
하나하나 풀어가야죠.
지키면은 야합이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하나하나
아, 아, 아.
지키면은 예.
풀어간다고 했으니까.
그럼 채상병 특검 가기 전에 일단 여사 얘기 우리가 했으니까 대통령실이 그러니까 윤 대통령과 한 대표가 만난 이후에 오후에 브리핑을 열어서 윤 대통령이 제2부속실 설치를 최종 결심했다.
네.
국민이 원한다면 국민 뜻을 수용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어요. 그럼 이것도 한동훈 대표가 가서 이거라도 빨리 하시죠라고 건의를 해서 이루어진 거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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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전부터 이제 이건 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교묘하게 시점상 한동훈 만나고 발표되고 그래가지고 한동훈의 덕분이다 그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전당대회 과정 중에서도 제2부속실 설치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네, 네.
네.
신뢰가 없으면 야, 나 진짜 설치하려고 했는데 내가 싫어하는 이제 한동훈이가 설치하라고 해서 나 진짜 안 해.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한동훈 얘기하고 설치하고 만나고 설치하고 이런 모양새를 취했으니까 서로 조심하면서 가까워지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
네. 아. 음.
그림은 좀 만들어 이렇게 주고 서로 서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laughs> 야합은
아.
<laughs>
어.
대통령하고 야당 지도자가 만나가지고 서로 그냥 어떠한 이해관계를 합의로 만들어가지고 뭔가
예. 예.
아.
예.
하나로 되는 것, 어?
아, 서로 이익을 위해서.
뭔가 국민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뭔가를 합의하는 것, 그게
예.
뭐 예를 들면 뭐 총리 자리에 경쟁자는 빼줄게 뭐 그런 거예요?
야합이지. 그런 거는 야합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예.
근데 이거는 여당 당대표, 대통령 야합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네. 네네.
채상병 특검도 잘 풀어가겠다고 하니까 지켜보시죠.
음.
근데 저는 한동훈 대표의 워딩을 보면 잘 풀어가겠다는 건지를 모르겠어서.
네.
왜요? 왜 또 왜 이렇게 삐딱해요?
그러니까 엊그제 그 MBN 인터뷰 나가서 아니 삐딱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대표의 말을 들으면 이제 저희가 해석을 하는 건데
자꾸 JTBC는 왜 이렇게 삐딱해?
음.
그러니까 옛날에 얘기를 했잖아요. 당대표 토론회 과정에서 내가 내 안을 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엊그제 그래서 이제 MBN 나가서 물어봤어요. 언제 할 거예요? 하실 거예요? 물어봤더니 저는 그 부분을 당의 민주적 절차를 통해서 잘 설명하려고 합니다. 제 입장은 바뀐 게 없고 제가 그걸 걸고 당선이 됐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내용을 진솔하게 설명할 것이고 저희가 그 과정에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길을 찾겠죠.
음.
하겠다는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게 조심하겠다라는 거예요. 저는 한동훈 특검이
예,
음.
빨리 발의가 돼가지고
예.
한동훈 특검이요?
아니 죄송해요. 채상병 특검이 빨리 발의가 돼가지고 대한민국 청년의 억울한 죽음이 빨리 사실대로 밝혀졌으면 좋겠다.
예. 음.
그래서 국민의힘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근데 내가 당대표 됐다고 해서 다 내 말 따로.
예. 할 수는 없죠.
이거는 올바른 정치력이나 리더십은 아닌 것 같아요. 그분들 만나서 차분차분 설명해야죠.
음. 아, 설득할 시간이 좀
네.
나의 생각은 이런 거다.
필요하다.
어.
네.
아니 국민들이 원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민심과 맞서는 그러한 결정을 하느냐.
음.
그러니까 그분들 다 설득해가지고 그냥 채상병 특검법을 만들어서 협상을 통해서 하게 되면 그건 얼마나 큰 본인의 정치적인 승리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차분히 지켜봐야지 단어 하나 뉘앙스 하나하나 가지고
음. 음. 네.
음.
에이 안 하려고 그러는구나, 후퇴했네, 시간 끌기 작전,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을 비판할 수가 있는데
아.
네.
우리가 좀 한동훈의 진정성은 좀 며칠간은 좀 봐줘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나 네.
근데 아까 말씀 예.
왜 또 뭐
아니야.
아, 그러니까 예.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뭐
<laughs>
근데 이제 김준일 평론가 보실 때는 이거는 뭐 확실히 이제 거래를 한 것 같고 이건
마음에 안 들어.
거래.
특검법은 안 갈 것 같다는 게 생각이신 거죠?
가야죠.
그러니까 언제 가겠다라는 건지,
해야죠.
음.
뭐 그러면은 정권 말기에 간다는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 뭐
아.
예.
예.
모르겠어요. 한동훈 본인 당대표 임기 끝날 때 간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하루가 급하다. 국민 여론이 이런데 본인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를 그러니까 약속 안 지키는 것 자체가 저는 신뢰할 수 없는 지도자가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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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2부속실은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보수 진영 내에서도 만시지탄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오늘 사설 제목에서도 만시지탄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 1월 달에 대통령실에서 만들겠다 시그널 나왔고 2월 달에 대통령이 국민이 원하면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때 했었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선거에 뭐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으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으면 그때 대통령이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저는 뭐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은 지금 이거 만들어가지고 그동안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들 그리고 수사해야 된다 뭐 등등등을 다 지금 어느 정도 상쇄시키려는 거 아닌가요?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이런다고 그런다고 특검을 안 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네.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는 일정 공식적으로 일정도 관리하고 메시지도 관리하고 뭐 이런 것들은 중요하다라고 보지만은 그 전에 있었던 거는 다 해야죠. 특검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로 물타기 하려고 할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 만들어도 뭐라 그러고 안 만들면 더 뭐라 그러고 도대체 뭐 어떻게 어느 장단에
아니요.
아니 만들면 안 뭐라 그럴 건데 안
맞추라는 거예요.
저는
아니
만든다
예.
이거 제2부속실 설치랑
이거지. 예.
네, 네.
김건희 여사에게 향해지는 여러 가지 의혹과 특검을 방어하기 위한 수단으로 제2부속실 만들었다?
예. 예.
어떠한 논리적인 전개가 상관관계가 있어요? 난 이해가 안 돼, 나는 이건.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매우 논란도 많고 부정적인 인식이 많으니 그거를 좀 상쇄해 보겠다라고 저는 보여.
예.
근데 만든 거를 잘못했다고 보지 않아요. 만시지탄이라고 할 뿐이고 더 중요한 거는 특별감찰관 만들고요.
예, 예.
그리고 수사 받아야죠. 왜 김건희?
하겠다고 하니까 해야죠.
예?
당연히 수사받고 만들어야죠.
특별감찰관은 지금 이렇게 국회에서 3명을 추천하면 대통령이 1명을 임명을 하는데
네.
네.
야당에서는 이거는 사실상 정부를 견제하는 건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합의를 해줄 생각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는 국회가 해오면 안 와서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 문제를 풀어야죠. 의지가 있으면은.
아니 한동훈 대표가 후보 시절에 이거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것도 대통령을 설득을 해가지고 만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네. 좀 기다려 볼까요?
아니 기다려보시죠. 하나하나 풀어나가야죠. 어떻게 그냥 한꺼번에 그냥 막 이게 입속에다가 이만한 대접에 밥을 다 집어넣어요.
알겠습니다. 네, 기다려 볼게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좀 기다려보시죠.
제가요.
돈을 주기로 한 자들이 약속을 어겼어요. 이제부터 그들을 찾아낼 거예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모든 게 다 비밀이잖아요.
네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난 딱 요만큼만 언니 편이에요.
약속한 돈을 주세요.
언니는 어디까지 각오하고 있어요?
받기로 약속한 돈을 받는데 뭐가 각오야.